옷을 입을 때 색상 선택은 단순히 옷을 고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적절한 색상은 여러분의 개성을 표현하고 자신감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피부톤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사람들의 눈길을 끌 수 있는 매력을 뿜어내죠. 색상은 일상과 특별한 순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의 스타일을 한층 더 높여줄 컬러와 그 색상을 활용한 스타일링 팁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세요. 첫 번째 색상은 바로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깨끗하고 신선한 인상을 줘요. 모든 색상과 조합이 편하고 피부를 밝고 생기 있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화이트 색상은 시각적으로 공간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착용자가 더욱 돋보이게 해줘요. 이는 모든 계절에 적합한 범용성 높은 색상이에요. 그러면 화이트 색상으로 어떻게 코디를 하면 좋을지 궁금하시죠? 센스 있는 화이트 코디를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장 스타일입니다. 화이트 블레이저와 트라우저인데요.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블레이저와 트라우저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당당하고 우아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화이트는 빛을 반사하여 얼굴을 더욱 밝게 해주어 보다 젊고 활기찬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심플한 실버 액세서리를 더하면 고급스러움이 배가 됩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 가실 때 꼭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캐주얼 룩입니다. 화이트 셔츠와 데님 진의 코디인데요. 클래식한 스타일이지만 제일 세련되고 센스 있는 캐주얼 룩이랍니다. 화이트 셔츠를 데님 진과 매치하여 깔끔하고 심플한 주말 외출복으로 활용해보세요. 이 조합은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며 화이트 셔츠는 피부톤을 환하게 해줘서 더욱 젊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캐주얼한 스니커즈나 로퍼를 신으면 완벽한 캐주얼 룩이 완성됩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센스 있게 입어보세요. 세 번째는 휴가룩입니다. 화이트 맥시 드레스를 추천드려요. 화이트 색상의 맥시 드레스는 여름의 휴가룩에서 완벽한 선택입니다. 컬러풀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넓은 테두리의 모자나 트렌디한 선글라스와 함께 매치하면 햇빛으로부터 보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비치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휴가 때 화이트 맥시 드레스 어떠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색상은 네이비입니다. 네이비는 진정한 클래식이죠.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어 매우 인기가 높아요. 다들 네이비 색상 옷도 옷장에 하나씩 있으시죠? 안정적이면서도 권위 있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네이비는 어떤 자리에서든 잘 어울리고 세련돼 보인답니다. 네이비 색상의 코디로는 네이비 린넨 셔츠와 화이트 팬츠를 추천드릴게요. 여름철 중년 여성들에게 세련되고 시원한 룩을 완성해줘요. 네이비 린넨 셔츠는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화이트 팬츠와의 조합은 시각적으로 대비를 이루어 신선하고 세련된 인상을 줘요. 린넨 소재는 통기성이 좋아 땀을 잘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되므로 여름철 활동에도 쾌적해요. Straw hat과 가벼운 샌들, 그리고 미니멀한 실버 주얼리를 추가하여 완성하면 더욱 멋스러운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센스 있는 네이비 색상의 여름 룩으로 선택해보세요. 그 다음 두 번째 코디로는 네이비 맥시 드레스를 추천드릴게요. 여기에 straw 토트백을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편안한 여름 코디가 돼요. 네이비 맥시 드레스는 체형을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고 편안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제공해요. 더운 여름 날씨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맥시 드레스는 긴 기장으로 하체의 단점을 가려 실루엣을 날씬하게 보이게 해주면서 바람이 잘 통해 쾌적해요. 가벼운 샌들과 넓은 테두리 모자를 추가하여 햇빛을 차단하면서도 멋스러운 여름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코디로는 네이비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카키 쇼츠를 조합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네이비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카키 쇼츠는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이 조합은 여름철에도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룩의 재미와 개성을 더해줘요. 간단한 플랫 샌들과 선글라스, 크로스 바디 백을 매치하여 활동성을 높이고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와 같은 네이비 여름 코디는 중년 여성분들이 더운 날씨에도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줘요. 네이비는 어떤 상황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다양한 액세서리와 쉽게 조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네이비 색상의 코디로 올 여름 세련되게 코디해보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색상은 블루입니다. 블루는 평온함과 신뢰감을 줘요. 밝은 톤은 여름에 시원한 느낌을 주며 짙은 블루는 공식적인 자리에 잘 어울려요. 블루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어 특히 비즈니스 환경에서 선호되는 색상이에요. 시원한 블루 색상 이렇게 입어보면 어떨까요? 첫 번째는 비즈니스 룩입니다. 짙은 블루의 슈트는 전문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며 화이트 셔츠와 매치하면 클래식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 조합은 비즈니스 미팅이나 공식적인 이벤트에 적합합니다. 여기에 블랙 펌프스와 간결한 액세서리를 더하면 더욱 세련된 룩이 완성됩니다.
일상 캐주얼 룩도 추천드릴게요. 밝은 블루의 셔츠를 베이지 색상의 팬츠와 조합해보세요. 이는 여유로운 브런치나 친구와의 만남에 적합하며 밝은 블루는 친근감을 주고 피부톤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로퍼나 샌들을 신으면 더욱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중요한 미팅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 추천드려요. 두 번째, 블루 린넨 셔츠와 화이트 쇼츠입니다. 여름철 중년 여성들에게 세련되고 시원한 룩을 완성해줘요. 블루 린넨 셔츠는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화이트 쇼츠와의 조합은 시각적으로 대비를 이루어 신선하고 세련된 인상을 줘요. 린넨 소재는 통기성이 좋아 땀을 잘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되므로 여름철 활동에도 쾌적해요. straw hat과 가벼운 샌들, 그리고 미니멀한 실버 주얼리를 추가하여 완성하면 더욱 멋스러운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코디로는 경쾌한 블루 폴카 도트 드레스와 straw 토트백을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편안한 여름 코디가 돼요. 블루 폴카 도트 드레스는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경쾌한 느낌을 줘요. 더운 여름 날씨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폴카 도트 패턴은 시각적으로 재미를 더해주며 드레스는 바람이 잘 통해 쾌적해요. 가벼운 샌들과 넓은 테두리 모자를 추가하여 햇빛을 차단하면서도 멋스러운 여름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색상은 늘 사랑받는 색상인 블랙입니다. 모든 패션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색상이에요. 체형을 슬림하게 보이게 하며 어떤 색상과도 잘 어울려요. 블랙은 언제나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주며 다양한 패션 아이템과 조화를 이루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맞아요. 블랙 린넨 셔츠와 화이트 와이드 레그 팬츠는 여름철에도 세련되고 시원한 룩을 완성해줘요. 블랙 린넨 셔츠는 우아한 느낌을 주고 화이트 팬츠와의 조합은 시각적으로 대비를 이루어 신선하고 세련된 인상을 줘요. 린넨 소재는 땀을 잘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되므로 여름철 활동에도 쾌적해요. straw hat과 가벼운 샌들, 그리고 미니멀한 실버 주얼리를 추가하여 완성하면 더욱 멋스러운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블랙 sleeveless 톱과 베이지 린넨 쇼츠를 조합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블랙 sleeveless 톱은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베이지 린넨 쇼츠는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이 조합은 여름철에도 시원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으며 린넨 소재는 통기성이 좋아 더운 날씨에 최적이에요. 간단한 플랫 샌들과 선글라스, 크로스 바디 백을 매치하여 활동성을 높이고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와 같은 블랙 여름 코디는 중년 여성분들이 더운 날씨에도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줘요. 블랙은 어떤 상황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다양한 액세서리와 쉽게 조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베이지는 그 자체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색상이며 어느 곳에나 잘 어울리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색상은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잘 어울리며 다른 밝은 색상들과의 조합을 통해 부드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어 봄과 여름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베이지는 피부톤을 부드럽게 보완해주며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일상 룩으로는 베이지 컬러의 가벼운 니트 탑과 스트레이트 컷 청바지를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조합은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데일리 룩을 만들어줍니다. 베이지 니트는 부드럽게 피부톤을 보완해주며 청바지와 함께하면 캐주얼하지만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또한 스트레이트 컷은 다리 라인을 더욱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단한 골드 펜던트 목걸이나 슬림한 시계를 추가하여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우아한 스타일의 외출 룩으로는 베이지 색상의 미디 드레스와 가벼운 샌들을 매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미디 드레스는 적당한 길이감으로 편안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베이지 드레스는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색상으로 낮 시간의 모임이나 점심 약속에 추천해요. 미디 길이는 모든 체형에 어울리며 나이에 상관없이 입기 좋습니다. 드레스의 단순함을 살리기 위해 심플한 팔찌나 스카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는 베이지 컬러의 우아한 블라우스와 블랙 펜슬 스커트를 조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코디는 공식적인 자리나 사무실에서도 손색 없는 정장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베이지와 블랙의 조합은 클래식하면서도 균형 잡힌 색상 대비를 제공하며 펜슬 스커트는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조합은 나이를 불문하고 품격 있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힐과 진주 귀걸이를 매치하여 더욱 고급스러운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베이지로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룩을 완성해보세요. 오늘 소개한 색상과 스타일링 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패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패션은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것은 자신을 표현하고 새로운 자신감을 발견하는 방법이랍니다. 항상 자신감을 갖고 멋진 변화를 즐겨보세요. 당신은 오늘도 빛나고 멋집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른쪽 상단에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미들에이지 쇼핑몰을 보실 수 있어요. 더보기란에도 링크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